Freezing, 몹시 추운, 풀이 찡 하고 이렇게 얼어붙을 정도로 몹시 추운 거예요. 풀이 찡 얼어붙을 정도로 몹시 추운, freezing, 몹시 추운, freezing, 몹시 추운. 자, urgent, 긴급한. 어, 전투가 일어났어. 빨리 출동해. 아주 긴급하죠. 어, 전투가 일어났다. 빨리 출동해. 긴급한, urgent, 긴급한, urgent, 긴급한. 자, arrange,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예정을 세우다. 과일 가게 또는 집에다가 오렌지를 어떻게 했어요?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그리고 이건 오늘 먹을 거, 이건 내일 먹을 거, 그 다음 먹을 거, 그 다음 먹을 거. 예정을 세워놨죠. 가지런히 세워서. 그래서 arrange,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그리고 먹을 예정을 세워놨어요. 예정을 세우다. 자, 다시 한번 arrange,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그리고 예정을 세우다. 자, frustrate, 좌절시키다. 자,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스트레이트 퍼머를 하고 왔어요. 그랬더니 야, 풀어, 스트레이트, 더 못생겨 보여. 좌절시킨 거죠, 여자친구를. 풀어, 스트레이트, 좌절시키다. 풀어, 스트레이트, 좌절시키다. 자, chill, 냉기, 한기, 차갑게 하다. chill 하니까 칠 도예요. 오늘 기온이 칠 도 정도 하면은 어우, 추, 추운 날씨잖아요. 칠 도이기 때문에 느껴지는 냉기, 한기, 그리고 칠 도 정도로 차갑게 하다. chill, 냉기, 한기, 차갑게 하다. chill, 냉기, 한기, 차갑게 하다. 자, 그리고 뜻을 암기할 때는요, 냉기, 한기, 차갑게 하다. 이게 정확하게 뭐 다 암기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거 chill 하면 뭔가 추운 느낌이야. 그래서 냉기, 뭐, 그리고 뭐 추움, 추움, 뭐 차갑게 하다. 뭐 요 정도 이렇게 암기를 해도 그게 암기한 거예요. 알겠죠? 예. 될 수 있으면 정확하게 암기하는 게 좋은데 백 퍼센트 이걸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 느낌, 이 단어가 어떤 느낌인가 그걸 알아야지 돼요. 자, disgust, 역겨움, 역겹게 하다. 자, this, 이게, 어? this를 이게로 많이 합니다. this로. 그래서 이게 가스를, 에이, 더러워, to, 역겹네. 이게 가스를 to, 아이고, 역겨움, 역겹게 하다. disgust to, 따라서 disgust to, disgust, disgust to, disgust to. 그래서 역겨움, 역겹게 하다. 정확한 발음으로 disgust, 역겨움, 역겹게 하다. 자, bud, 버드나무에 뭐가 생겼어요? 싹이 났네요. 그래서 버드나무 싹, 그리고 싹을 틔우다. 자, 버드나무의 싹, 요걸 생각하세요. 버드나무의 싹, bud 싹, 싹을 틔우다예요. 자, conceited, 자부심이 강한, 자만하는. 시골쥐와 도시쥐 얘기는 다 아시죠? 그죠? 그래서 도시쥐가 자, 큰 city란다. 이게, 이게 바로 큰 city다 하면서 우쭐하는 거잖아요. 자부심이 굉장히 강한 거죠. 자만하는 것이죠. 자기가 더 좋은 데 산다고. 그래서 conceited, 이게 바로 큰 city다. conceited, 자부심이 강한, 자만하는.
자, author, 저자, 작가. 오, 글 좀 써주세요, 제발 작가님. 오, 써주세요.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저자나 작가한테 글을 써달라는 얘기죠. 자, author, 저자, 작가. author, 오, 써주세요. 저자, 작가. 자, tickle, 간지럽게 하다. 자, tickle이 눈에 들어가서 눈을 간지럽게 하는 거예요. tickle, 간지럽게 하다. 자, 복습입니다. freezing, 풀이 찡 얼 정도로 몹시 추운. 자, urgent, 어, 전투다, 빨리 출동해. 긴급한. 자, arrange, 오렌지를 어떻게 했어요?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그리고 먹을 예정을 세웠죠? 예정을 세우다. 자, frustrate, 풀어, straight 더 못생겨 보여 하면서 여자친구를 좌절시켰죠? 좌절시키다. 자, chill, 칠 도니까는 느껴지는 냉기, 한기, 뭐 차갑게 하다. 자, disgust, dis, 이게 가스를 투 하면서 역겨움, 역겹게 하다. 자, bud, 버드나무에 싹, 싹을 틔우다. conceited, 이게 바로 큰 city다, 도시다 하면서 도시지가 자만, 아, 자부심이 강한, 그리고 자만하는 것이죠. 자, author, 오, 써주세요. 글 좀 써주세요. 저자, 작가님, 저자, 작가. 자, tickle, tickle이 눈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간지럽게 했다. 간지럽게 하다. 자, 테스트입니다. freezing, 몹시 추운. urgent, 긴급한. arrange, 여러분이 뜻을 얘기해야 돼요. arrange, 가지런히 하다, 배열하다, 그리고 예정을 세우다. 자, frustrate, 좌절시키다. chill, 냉기, 한기, 차갑게 하다. 자, disgust, 역겨움, 역겹게 하다. bud, 싹, 싹을 틔우다. conceited, 자부심이 강한, 자만하는. author, 저자, 작가. tickle, 간지럽게 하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